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리플코인의 재판 결과 언제 나올까라는 이슈를 같이 좀 점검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 9월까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빠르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리플의 이제 변호사가 이제 이야기하기에, 호건 변호사는 약 2개월 후에 큰 그림이 나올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이 완벽하게 승소하지 않는 한 연말이 되기 전에 세부 사항을 알게 될 것 같고요. 이 세부 사항에 따라서 항소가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약 2개월 후라고 하면은 자, 8월, 9월이라고 했을 때 9월 달 정도 선에서는 무언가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9월 달의 결과가 리플의 완벽한 승리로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세부사항, 즉 항소에 대한 내용들이 연말까지 좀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이제 가지고 어떻게 우리 리플코인의 중기 전략 그리고 9월 달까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리플코인의 재판 관련된 이슈만큼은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1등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미리미리 소통방 입장하시고, 그리고 리플코인에 대한 전략 우리 유튜브 영상 통해서 계속해서 수시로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추천 코인들을 계속 단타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코인으로 이번 주 화요일에 추천드린 우리 스팀 코인이 오전 11시 23분에 공략을 하고, 수요일이었던 어제까지 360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50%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요. 자, 주말에 추천드렸던 우리 하이파이 코인이 자, 7월 8일 이번 주 주말에 이제 토요일 저녁 8시 정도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자, 600원 위로 시세 나오면서 우리 하이파이 코인도 플러스 50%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캐시 코인인데요. 자, 7월 5일 수요일 추천드리고 우리 목요일까지 하루 만에 25% 폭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캐시 코인 다음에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자, 앱토스 코인인데요. 자, 7월 3일 월요일에 밤에 추천을 드렸고 다음날 11,000원까지 플러스 10% 정도 폭등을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7월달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10% 이상 혹은 20% 혹은 50% 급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이야기만 드리면 타점만 잡아드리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우리 타점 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과대낙폭 구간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 혹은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타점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과대낙폭에서 추천을 드리든 돌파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든 빠르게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도록 추천 문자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리 하단에 위치해 있는 개인 핸드폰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오늘의 <clears throat> 코인을 미래 시점에 추천드려서 하루에 10% 이상 투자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을 추천 문자로 답장을 보내드릴 거니까요. 함께 여러분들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서 계좌 수익 계속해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고, 뭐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10% 수익이면 200만 원 수익이고요. 200만 원 수익을 한 달에 15번 매매에 성공을 하면은 플러스 3천 수익입니다. 그리고 이제 3천 수익금 가지고 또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또 하루에 10% 수익이 나면 300만 원 수익이고, 하이파이 코인처럼 50% 오르면은 한 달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이 아니라 뭐 하루만 해도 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네, 좋은 타점 같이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 우리 리플코인의 재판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음에 따라서 요 박스권 횡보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승소 기대감으로 700원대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올랐지만은 자, SEC 재판 결과가 계속 나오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금은 자, 540원과 그리고 770원 요렇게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관점에서 차트를 좀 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의 저항대였던 540원을 지켜주면서 770원까지 갔다. 그리고 다시 560원을 지켜주면서 얼마까지? 730원까지도 시세가 나왔다라는 거는 매도하기 좋은 가격 얼마? 요 자리 710원에서 770원 가격은 우리 박스권 상단, 즉 저항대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내면은 1000원 위로 가지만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꺾이면 다시 500원대까지 조정받을 수 있으니 우리 추후에 8월달, 9월달 요 700원대 가격을 돌파하는지 여부 잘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540원, 560원 요 자리 안 깨면 이 600원 부근과 그리고 600원 가격 밑으로 조정 시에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몇 번 주지 않는 3개월 동안의 저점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540원 구간을 우리 리플코인 홀더분들이 기준으로 잡고요. 이 자리 안 깨고 계속해서 반등 나오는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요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면 위로 여러분들 수십 퍼센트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이니까 리플코인 홀더분들은 540원 기준 잡고 540원 이탈하지 않을 경우 600원 부근에서부터 조정시마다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올라가면 단기 목표가 얼마로? 자, 뭐 단기적으로는 640원 허나 조금 길게 봤을 때는 뭐 8월, 9월까지 두 달 정도 반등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는 710원에서 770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 여기서 돌파냐 저항이냐를 가늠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지 더 들고 갈지에 대한 판단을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리플코인의 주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자, 폭락 기간 조정, 그리고 돈 들어올 때 폭등, 그리고 폭락 기간 조정 중인 상황에서 추후에 강한 뭐가 들어오면은 거래량이 터지면 여기서 대폭등이 나올 수 있고 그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시기가 288일 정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10개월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그리고 리플코인으로 여러분들 크게 수백 프로 폭등 시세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앞으로 10개월 정도 리플코인의 중장기 시세에 노려보시면서 우리 단기 대응은 어떻게 540원, 560원 기준 잡고 단기 목표가는 700원에서 770원 가격, 네, 1차, 2차 목표로 여러분들 매도 전략 네, 단기적으로 세워가시고 꺾였다 반등할 때 또 재공략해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이뤄보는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리플코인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개별적으로 좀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필요하신 분들도 네, 문자 남기시고 네, 우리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